저는 오늘 긴머리 웨이브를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머리를 양쪽으로 갈라주시고 핀셋 없이 쉽게 해볼게요. 세로로 뒤쪽부터 적당량을 잡고 C컬로 놓을게요. 뜸을 꼭 들여주셔야 돼요. 마찬가지로 밑단은 C컬로 뜸 들이면서 해줄게요. 반대편도 똑같이 세로로 잡고 C컬. C컬은 너무 얇게 말고 굵게 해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 예뻐요. 전체적으로 C컬을 다 잡아줬으면 이제 밑단을 할 건데 앞머리 먼저 해볼게요. 앞머리는 좀 느슨하게 C컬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다음 섹션도 밑단만 잡고 굵게 좀 늘어뜨려 주셔도 되세요. 이런 식으로. 반대편도 얼굴 라인은 뜨거우니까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.
그리고 뒷부분은 한 번만 잡아주시면 되는데 여기 중앙을 딱 잡아서 결 정리를 해주고 살짝 위부터 해주시면 뒤에서 봤을 때 훨씬 예뻐요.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쿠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. 없으신 분들은 그냥 손으로 해주셔도 돼요. 이런 식으로 다 빗고 양쪽을 봤을 때 과하다 싶은 곳은 좀 더 펴도 되고 이 정도 웨이브는 괜찮다 싶으시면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세요. 긴 머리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서 에센스는 꼭 바르셔야 돼요. 한 오백 원 정도의 양을 바르셔가지고 밑에부터 바르시고 좀 주무르듯이 바르셔야 흡수가 돼서 또 앞머리 라인도 한 번씩 잡아주고 네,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 긴머리 웨이브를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다음에는 더 예쁜 정보 가지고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